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기업 소개 영상입니다. 기업은 동아에스티입니다. 8월 5일 일요일 밤 늦게 올린 영상입니다. 멤버십 가입 여부에 따라 일주일 빨리 시청할 수 있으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동아에스티 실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2분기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지만 상반기로 놓고 보면 양호한 실적이었습니다. 매출은 작년 상반기보다 6.3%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43.5% 증가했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는데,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난 6월 말과 7월에 쌍바닥의 모습을 만들면서 바닥을 다지고 좀 올라온 모습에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수급 보면은 화수목금, 그러니까 8월 4일, 5일, 6일, 7일 기관이 4거래일 연속 매수를 했는데 그 중심에 연기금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이처럼 8월 들어서 빨강색은 기관 누적 순매매 추이죠. 기관이 언제부터 매도했죠? 쭉 과거로 돌이켜보면 여기 제가 표시해놨죠? 이때부터 빨강색이 꺾였어요. 그러니까 올해, 작년 연말 올해부터 꾸준히 매도해오던 기관이 몇 개월? 약 7개월 정도 매도해오던 기관이 고개를 들었는데, 이 매수가 진짜 연기금의 매수 입질이 계속 진행된다면은 7개월 동안의 매도가 이제 멈춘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주가도 물론 8월 첫째 주에 치매 관련돼서 좀 순환매가 시장에 돌다 보니 함께 상승하기도 했는데, 그런 가운데 또 연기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연기금 수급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인다 라는 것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가까운 일정을 좀 찾아보면요. 파이프라인 중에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인 DA1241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와 있죠. 아래에서 세 번째.
9월경 임상 1B 임상 중인데 9월경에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이라고 뭐 증권사 레포트나 뭐 뉴스 등 확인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데이터가 긍정적이라면 연말에 이상 진입 기대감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R&D 부문 뭐 파이프라인도 제가 이제 몇 가지 갖고 왔지만 여기 없는 것도 있어요. 몇 가지 말씀드려보면 주 1회 패치형 치매 치료제, 두 번째 국내에서 임상일상을 완료했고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받아서 현재 인도에서 임상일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료에 없는 파킨슨병 치료제가 미국 임상 2A상 완료했다는데 뭐 방향성을 아직 못 찾고 있다 뭐 이런 뭐 평도 있긴 하지만 anyway, 또 그리고 면역항암제 아래에서 두 번째 4501 후보물질 선정 중이다. 근데 이게 후보물질 선정이 다소 좀 늦어지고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해 중에는 후보물질이 선정되고 전임상 개시, 전임상이 시작되는 것까지는 진행이 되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벌써 기술 이전한 게 2016년 12월이에요. 수출 계약금으로 한 4천만 달러를 작년 11월까지 3년간, 1년은 12개월, 3년간 36개월 할부로 이미 다 이제 장부에 다 잡혔거든요. 그럼 벌써 수출 계약금은 받았고, 그로부터 지금 한 8개월, 뭐 9개월이 흘렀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 1월부터는 작년 11월에 수출 계약금 다 받았으니까 이제 곧 뭐 머지않아 후보물질 도출하고 전임상 들어간다는 기대감이 있었죠. 올해 1월부터, 올해부터. 근데 코로나19로 지연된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만약에 올해마저 넘긴다면 기술을 사갔던 에브비가 임상에 대한 의지가 없는 게 아닌가, 임상에 대한 의지가 좀 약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누구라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올해 중에는 뭔가 후보물질 빨리 선정되고 전임상이 개시가 되어야만 좋겠다. 그래서 하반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항암제 때문에도 그렇고 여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9월 달에 데이터 발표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긍정적이면 또 이상 진입 기대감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 두 개, 아래에서 두세 번째 요 두 개 임상 하반기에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좋은 데이터 나와야 되는 거고 전임상 시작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하반기가 임상 관련 이슈에 참 중요한 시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 지난 2018년 1월 미국 뉴로보 파마슈티컬스의 기술 이전한 알츠하이머 치매 천연물 신약의 미국 임상 1상이 내년 1분기 안에 착수될 예정인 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당뇨병 치료제가 9월 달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당뇨병 치료제가 9월 달에 긍정적인 데이터가 발표가 돼서 연말에 이상 진입하고, 또 항암제 후보 물질이 지금 1월부터 선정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연되고 있지만 올해 중에 선정돼서 이제 전임상 들어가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년 1분기에 치매 천연물 신약의 미국 임상까지 딱 일상이 시작된다면 굉장히 선순환되는 거죠. 그렇죠? 9월 연말 내년 1분기. 그래서 올해 하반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조금 더 천천히 말씀드린 거고요. 기술적 흐름으로 보면 주봉을 보시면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거든요. 2016년 초부터 쭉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번 또 동그라미 쳐볼게요. 예. 그래서 10 주봉상 보면은 11만원을 강하게 돌파를 해야 하는구나. 한 번에 돌파할지 돌파하려다가 밀렸다가 다시 돌파하고 뭐 한 번에 돌파할지 두 번일지 세 번일지 모르지만 일단 강하게 돌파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일봉상의 흐름을 보더라도 올라오는 모습 괜찮아요. 근데 이평선들 위치를 보면은 맨 아래 121선이 있고 아직 수평 중이에요. 그래서 이평선들의 위치, 흐름 등을 보건대 아주 나쁜 건 아닌데 뭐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는 그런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주봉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중요한 흐름은 11만원을 어떤 모멘텀으로, 어떤 동력으로, 어떤 수급으로 강하게 돌파하는지가 관건이라 생각이 됩니다. 현 시점에서 보면은 목요일날 장대 양봉이 나왔어서 뭐 큰 조정도 뭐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연기금이 또 4일째 매수하고 있고 그렇긴 한데 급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장중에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뭐 10만 5천원 이상에서 매수하는 것은 부담되고, 조금이라도 조정 시 주춤할 때 또 만약에 시장까지 뭐 좀 탄력을 잃는다고 하면 10만원 이하에서도 5일선 아래에서도 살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는 건 아니다. 일단 급한 마음만 없으면 된다. 아시겠죠? 여유를 갖자. 1차 목표가는 11만원 말씀드리고 2차 목표가는 12만원 제시해드리는데, 일단 11만원을 정말 만약에 간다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모멘텀, 어떤 동력, 어떤 수급으로 돌파하는지에 따라서 목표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그건 나중 일이죠. 그래서 일단 1차, 2차 제시해드리고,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할 가격으로는 종가상 95,000원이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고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볼만한 종목들이 매우 많아요, 시장에서. 그래서 한 종목에 비중을 너무 크게 담지 않았으면 하는 말씀도 드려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에 좋아요 클릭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목을 선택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